리아. 자, 저희 PD님이 미션을 준비해 주셨는데요. 엉망인데요. 근데 커비 자체가 타투에 어울리는 얼굴이 아닌 것 같아요. 좀 흉하네요. 제한 시간은 15분입니다. 준비, 시작! 디자인을 먼저, 커비는 얼굴이 동그라니까 리게인프로젝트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커비 왕자님 누워보시고요.
<laughs> 아, 많이 아프시죠? 참으세요. 이거 좀만 하면 끝나요.
왕자님 다 돼가요, 다 돼가.
왕자님.
얘가 왕자야?
Male.
우와.
아주 금방 하죠. 제가 또 프로 아니겠습니까?
우와. 괜히 두피 마스터라고 하시는 게 아니군요.
옛날에 오렌지의 그거 기억난다, 갑자기. <laughs> 오, 잘하셨다. 오, 너무 시간이 여유가 있는데요. 노래 한 곡 해도 되겠는데? 시간 줄여도 되지 않겠어요? 이 정도면? 10분으로 할 걸 그랬나 봐.
돌아가셔야 될 시간인가요?
진짜.
<laughs>
아, 이건 제 건가 보다. 아, 제가 지금 주식창 확인해야 될 시간. <laughs> 제가 요새 관심 있는 주식이 있어가지고.
야, 주식을 이 시간에 해요. 하는 사람이 없어.
아, 저 미국 주식 사셨나 보다.
아, 미국 주식이에요. <laughs>
이거.
미국 주식은 밤이거든. 그럼 나도 뭔가 더 해야겠다.
아,
심심하다.
됐어, 그만해.
됐어, 그만해.
시키지 않으면 안 해줘. 안 하면 안 돼요?
<laughs>
어?
자, 제 커비. 얘 이름 모커비예요. 모가 자랐거든요. 모커비. 타란! 자, 커비는 얼굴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저희 리게인프로젝트 시그니처 디자인인 V라인 헤어라인으로 조금 더 엣지를 살려봤습니다. 그 전에는 이 커비가 안녕 나는 커비 이런 느낌이었으면 이제 이 SMP를 받고 나서는 마, 나 커비다. 니네 모르나? 이렇게 바뀐 모습입니다. 나 너무 잘했다, 근데. 봐봐.
근데 진짜 이거 장난 아닌데요?
머리 같죠?
응. 커비 얼굴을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드로잉도 없이 그냥 바로 프리핸드로 그려보았습니다. 도라에몽이죠. 이걸로 하는
근데 이건 반칙 아닌가요? 얘는 커비가 아니잖아요.
반칙이라기보다 그냥 이런 게.
그럼 얘 이름은 뭔가요?
저기요? 저기 도비? 도비는 자유. 도비는 자유.
도비 is free.
타라!
너무 귀여워.
<laughs> 어떤 기법으로 하신 거죠?
일단 수지 기법으로 해봤고요. 이 친구가 너무 동글동글하고 귀엽고 해서 조금 세련미를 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표현이 잘 안 돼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름 좀 엣지 있는
네. 네.
네.
느낌이지 않을까요?
오, 매칭이 완벽하고요. 금방이라도 말을 할 것 같아요. 사람 같아요. 아빠.
그런 느낌.
<laughs> 오늘은 이제 번외로 타투에서 파생된 세 가지 다른 종목들이 한번 대결을 해보았는데요. 사용하는 장비도 다르면서 비슷비슷하고 뭐 사용하는 기법도 다르면서 비슷비슷하고 그래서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렇게 와서 보니까 좀 더 시야가 넓어지는 느낌?
아, 저도 확실히.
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미용적으로 이렇게 집중되어 있는 타투에 대해서 사실은 조금 부정적인 느낌도 솔직하게 말하면 있었는데 오늘 사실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새로 생각이 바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되게 감사드립니다.
타투에 평소 때 되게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너무 멋있는 모습도 보고 하니까 정말 배워보고 싶다 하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서 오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또 이렇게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쓰랭님과 우리 이제 저희 식구이신 창래 이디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또 더 좋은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로 <laughs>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! <laughs>
Regain Project.